숨 참고 left.
한희혁 슛 막았습니다. 당진시민 이인수가 속지 않았습니다. 문슬범에게 문슬범 살아있습니다. 슈팅! 오, 펀칭! 잡아냅니다. 이인수가 한 번 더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올려줍니다. 헤더! 오! 이인수 골키퍼가 다시 한 번 잡아냈습니다. 플레이. 네, 살아있습니다. 네, 힐패스 이후에 슈팅! 아! 길게 가면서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뺏었고 슈팅! 막았습니다. 곧바로 받고 슈팅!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빠져나옵니다. 김충호예요. 밀어주는 패스. 다시 슛! 골키퍼 선방. 이인수.
제갈재민 그대로 슈팅까지 한 차례 때려봅니다. 장은규와 곽성찬. 장은규 직접 세컨 볼.
자, 오, 네, 나왔어요.
와, 이게
자, 네.
먼 거리에서 살짝 굴절.
자, 네.
이인수 골키퍼의 손에 맞고 아웃됩니다.
자, 지금
오른쪽으로 밀어줬어요. 있습니다. 오른발 슛! 이인수 선방. 자, 오윤석 선수의 오버래핑 이어서 완벽한 논스톱 연결됐습니다. 태연찬 몰고 올라갑니다. 태연찬 오른발 슛! 이인수!
골대를 맞췄었는데요. 이번엔 크로스 박스 안쪽 슈팅! 안쪽으로 왼발 패스! 하지만 이인수 골키퍼가 나와서 잡아냈습니다.
굴절됩니다. 아, 끝까지 슈팅!
위험하죠?
오, 막습니다. 임정민 선방. 자, 뒤쪽에서 이승현의 크로스 헤더! 오, 키퍼! 다시 한번 이인수 골키퍼가 선방 능력을 보여줍니다.
네.
다시 한번 천안축구단의 공격 기회. 한번 슈팅!
슛!
골키퍼 정면.
네, 천안이 지금 먼 거리에서 한 차례 선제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네.
네, 지금 중거리 슈팅에 자신감이 붙. 네.
뒤쪽에 황정현 안쪽으로 한 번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네.
왼발 슈팅!
슛! 아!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세컨 볼.
네, 다시 한번.
안쪽 패스 황정현 저버렸고 네!
네. 네.
자, 다시 한번 박스 근처인데요.
네.
왼발 슈팅!
네, 슈팅!
골키퍼 인수.
네, 지금 페널티 박스 왼쪽 모서리에서
하고 있습니다. 신재욱 그대로 때립니다.
직접.
막아냅니다. 쪽 측면입니다. 빠르게 올라옵니다. 크로스 갑니다.
좋아요.
헤더 펀치.
헤더!
만들어냈었거든요. 지금도 오른발로 강하게 때려봅니다.
네.
바운드 되면서 이인수 골키퍼 막 드리블 김동률. 빠져나왔어요. 이후에 슈팅까지 막아냅니다.
네.
이인수.
오른발로 굉장히 멀리 떴습니다. 그대로 안정적으로 잡아냈습니다. 조성빈 골키퍼.
전남에서 이적해 오자마자 또 좋은 모습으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정면 쪽에서 그대로 슈팅 한번 날려봤습니다만 임팩트 약했습니다. 세컨 볼 살아있고요. 박스 근처에서 왼발 오른발 높게 올렸고 헤더 잡아냅니다. 이인수 골키퍼 안정적으로 품 안에 안겼습니다.
자, 열렸는데요.
청주의 공격 여기서 박스 왼쪽, 박스 왼쪽 슈팅 막아냈습니다.
자,
김현성 골키퍼.